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아, 가을 날씨 이제 뭐 11월이 되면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거죠. 야, 벌써 지금 밤에는 정말 좀 추워서 보일러 빵빵 돌리고 잡니다. 저는 <laughs> 여기 남사에 있는 에르베 플라워 아울렛입니다. 계절을 잊고 꽃들은 뭐 무지하게 이쁘게들 많이 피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지금 이 사랑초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야, 이거 도화사랑초가 이렇게 여기는 얼마 받나? 어머머, 도화사랑초. 아, 좀 저기가 작습니다. 이 포트는 좀 큰데 밥이 좀 작아요. 2,200원씩 받으시는데 밥이 조금 작습니다. 그 일반 저기 다른 데서 판매하시는 뭐 3,000원, 4,000원 이런 아이들하고는 밥이 조금 작습니다. 그래도 좀 이런 아이를 데려다가 키우셔도 괜찮죠. 2,200원씩 판매합니다. 야, 그리고 히히 주황색 꽃이 예쁜 프릴. 아, 프릴 사랑초예요. 얘는 그냥 근데 이름은 그냥 사랑초라고 적혀 있는데, 자, 이 프릴은 자 보세요. 이 아이는 또 3,600원입니다. 다른 곳보다 좀 가격이 다르죠. 도화가 저로 저렴하고 이 프릴은 조금 다른 곳보다 조금 가격이 나갑니다. 와, 그리고 이쪽으로 보니까 저기도 있다. 땅콩 사랑초. 땅콩 사랑초를 저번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 에르베에서. 그리고 또 한동안 또 안 보이더니, 자, 여기 땅콩 사랑초가 있네요. 와, 3,100원. 먼저 번에도 요 아이는 이제 킹사랑초라고 이름 달고 나와가지고 3,100원씩에 똑같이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야, 근데 이 프릴이 3,600원씩 하네요. 이 프릴 사랑초 참 예쁜 아이죠. 이렇게 프릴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또 3,600원. 그리고 이제 화꽃. 과꽃은 이 저기 색상이 뭐 얼마나 오랫동안 과꽃을 봐왔는데도 색상은 두 가지 색상입니다. 이 아이는 다른 색상으로 저기가 안 되나 봐요. <laughs> 꽃분홍색, 보라색 이렇게 두 개, 두 가지 2,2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야, 그리고 이 덴드롱들이 세상에 이 꽃 피운 거 보세요. 꽃이 어쩌면 이렇게 바글바글, 얘가 제일 꽃이 많은가 봐. 이 아이는 정말 하얀 포엽에 빨간 꽃이 볼록볼록 이렇게 나오죠. 아, 열매 이렇게 저기 꽃 활짝 덜 폈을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입을 말고 있다가 꽃이 피면 활짝 이렇게. 아, 정말 정말 이 덴드롱은 예쁜 아이예요. 아, 우리 집에 늙은 덴드롱 그 아이는 이제 내년에 꽃을 좀 많이 피워줄래나. 올해는 꽃을 별로 못 폈어요. 그거를 줄기를 제가 그 원형 지지대에다 이렇게 이렇게 감았더니 조금 부담스러웠는지 아이가 꽃을 덜 피우더라고요. 내년에는 이제 많이 피울 거예요. 자, 비덴스. 아유, 이뻐.
제가 이 비덴스가 요즘에 뭐 양재를 가나 어디를 가나 그렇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얘는 이제 비덴스, 뭐 비덴샤, 바이덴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죠. 이거 2,200원씩입니다. 기본 포트예요. 10cm짜리. 그리고 여기 가넷 사랑초, 하얀 색상으로 나오는 가넷 사랑초도 2,200원씩입니다. 그리고 꽃기린들 하얀 색깔 많이 나왔네요. 하얀 색상이, 저도 이제 저기 꽃마다 하얀 색상을 꽃 하나씩 다 데리고 있는데, 저희 집에는 이 꽃기린이 하얀 색상도 있고 아이보리 색상도 있고 그렇죠. 빨간 거는 기본이고 뭐 왕꽃기린, 대왕꽃기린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5가지 종류 있어요. <laughs> 그래서 2,200원씩입니다. 하얀색 꽃이 참 무슨 꽃이든지 참 깔끔하고 예쁘죠. 빨강은 빨강대로 안 예쁜 꽃이 어디 있어요. 뭐. <laughs> 자, 이렇게 2,200원씩 빨간 거 하얀 거 두 색상 나왔습니다. 가격은 네 똑같아요. 2,200원 기본 포트입니다. 그리고 퀸로즈 세일하십니다. 칼란디바 퀸로즈. 이 카랑코에는 혹꽃이고 칼란디바는 겹꽃이죠. 근데 이 퀸로즈가 3,100원이었었는데 1,500원씩. 왜냐면 지금 꽃이 이렇게 만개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세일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 꽃이 이렇게 만개했어도 또 새로운 꽃들이 또 나옵니다. 이제 지금 이제 물론 사계절 다 이 카랑코에들이 나오기는 하지만 요즘이 정말 저기 이 카랑코에의 계절이죠. 자, 요런 아이들 보시면 꽃몽울 잔뜩 달려있죠. 저 살구색도 그렇고 여기 노란색도 그렇고. 그런데 이 아이는 퀸로즈, 이 아이는 어쨌든 2,400원 적혀있는데 1,500원이라고. 어쨌든 칼란디바 퀸로즈는 1,500원씩 지금 세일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겉에 이렇게 포장까지 해놓으셨죠? 그래갖고 <laughs> 참 예쁜 아이예요. 얘도 저기 꽃기린인데, 꽃기린 와우, 굉장히 수북하게 이거 15cm가 넘습니다. 6,300원이에요. 한 18cm쯤 되는 그런 화분인데 6,300원. 와, 이거는 분홍색이다. 이거 빨강색도 아니고 분홍색이네요. 이런 색상이 새로 나왔나? 보세요. 요거는 빨강색인데, 그쵸? 빨강색인데 이 아이는 분홍색입니다. 저 분홍색 집에 없는데, 우리 집에. 이 또 색다른 아이를 보면 또 데려가고 싶습니다. 이거 18cm 되는 화분에 6,300원. 이 빨간색 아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가격은 얘는 5,400원이네. 자, 볼게요. 이거 15cm짜리 풀분입니다. 5,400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는 색상이 좀 달라서 그런가 6,300원입니다. 요거 저기 조금 포트도 조금 큰데, 야, 6,300원, 빨강색은 5,400원 이렇게 판매합니다. 장미예요. 어머, 어떻게 이런 색상이 또 나올 수가 있을까요? 아우, 연한 핑크인데 가장자리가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죠. 빨강 색상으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이 장미는 색상이 정말 날로 날로 이 색상 변화, 이 진화가 되는 것 같아요. 뭐 별별 색상이 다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오렌지 색상. 그리고 또 이렇게 분홍색인데도 안쪽으로는 형광빛이 돌아요. 야, 이 미니 장미인데 아이고 5,400원씩입니다. 이 장미는 가격이 항상 4,000원 이상씩은 해요. 4,000원 아래로 뭐 세일하기 전에는 이 4,000원 아래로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거 노란 장미도 그냥 노란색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고 라인은 또 붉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이쁘죠? <laughs> 아이고, 여기 몽글몽글 진 아이들도 아, 너무 이뻐. <laughs> 이거는 9,000원짜리네요. 아, 포트가 좀 크구나. 요건 15cm짜리는 9,000원이고 요거 기본 포트가 5,400원입니다. 자, 이 장미들 가운데에서 그래도 씩씩하게 <laughs> 자, 다알리아 6,300원이에요. 지금 데려다 심으셔도 됩니다. 마당에. 이것도 이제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그냥 저기다 지금 마당에 심지 마시고 어차피 이제 그 뿌리를 저 캐서 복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베란다에서 꽃 보시고 데리고 계셨다가 내년 봄에 심으시면 되겠네요. 다알리아 6,300원 15cm짜리 풀분입니다. 자, 요 아이 기억나시죠? 제가 그냥 그 한플라워에서 보여드렸고 또 요 에르베에서도 보여드렸습니다. 한플라워에서는 저기 그 15cm짜리 큰 거에 들어있는 아이를 보여드렸는데 이제 요 에르베에는 요렇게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작고 아주 아주 아우 예뻐. <laughs> 1,500원씩 판매해요. 기본 포트. 와, 얘는 목대도 되게 튼실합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월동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안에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쁘다. 진짜 어쩌면 이렇게. 어머머머, 이 아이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들꽃농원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죠. 갯모밀. 제가 이게 추천 많이 하는 식물입니다. 꽃 핀 거 보세요. 이거 저기 지피식물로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자, 요렇게 햇빛 좀 비추게. 아, 꽃이 어쩌면 이렇게 바글바글 폈을까요? 행잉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저도 내년에는 이렇게 행잉 화분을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네. 9,000원씩이에요. 이 화분의 직경은 한 17cm쯤? 한 20cm 될리나? 요런 화분. 어머, 이거 참 <laughs> 이렇게 행잉 화분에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 멋지다. 야, 9,000원씩이에요. 얘는 꽃도 굉장히 크네. 저희 아이는 이제 오래돼서 그런지 꽃도 쬐끄만데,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꽃이 핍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이제 하얀색으로 변하죠. 그리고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뭐 계속 여기서 싹 나와요. 얘는 뭐 내년까지 안 기다려도 씨앗이 떨어지면 조금 있다가 금방 발아해가지고 여기서 저기 싹을 올리더라고요. 새순을. 야, 그러니까는 금방 얘들은 뭐 금방 풍성해집니다. 요런 아이들은 저기 여기 요 새싹, 요 씨앗 떨어져 갖고 또 나온 거예요. 와, 이것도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베란다에다 걸어두시면 멋지겠어요. 자, 관엽식물 한번 쭉 보고 갈까요? <laughs> 형광 스킨답서스. 얘는 가격 9,900원 행잉. 와, 이거 30cm 되는 그런 큰 행잉분에 9,900원. 이 아이는 그냥 스킨답서스 5,400원. 행잉분이 아니고 요거는 이제 15cm짜리 포트인데 이것도 행잉으로 이렇게 걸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5,400원. 요거는 엔조이 스킨이네요. 엔조이 스킨도 15cm짜리 풀분인데 이렇게 행잉으로 걸 수 있게 이렇게 8,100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싱고니움들이 있네요. 이 싱고니움이 15cm에 얼마나 풍성한지 무지하게 뭐 말도 못하게 풍성하네요. 정말. 얘는 7,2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아이고 어디, 자, 이렇게나 풍성합니다. 7,200원이씩 15cm짜리예요. 그리고 얘가 오레우스 같은데 오레우스 아닌가? 어디 보자. 약간 아, 옥시카르디움. 옥시카르디움 19,800원이에요. 와, 예쁘다. 어머, 이것도 덩쿨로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아, 옥시카르디움. 얘도 무늬가 참 예쁘죠. 오레우스는 요새 잘 안 보이네요. 이 스킨도 종류가 무지하게 많은데, 이제 이거는 저기 필로덴드론이죠. 얘가 필로덴드론 옥시카르디움 19,800원. 얘들도 줄기 삽목 굉장히 잘 되는 애들이에요. 요런데 마디마디 꺾으셔갖고 물꽂이 하셔도 되고, 봄에는 뭐 그냥 흙에다가 꽂으셔도 됩니다. 지금도 그냥 흙에다 꽂으셔도 되는데 물꽂이 하셔서 뿌리를 받는 게 더 안전하죠. 자, 그리고 이것도 싱고니움인데 저 분홍 핑크 싱고니움 9,000원. 근데 인디 핑크예요. 얘는 밝은 핑크가 아니고 인디 핑크. 요거는 9,000원. 아니 9,000원이라고. 네, 9,000원이고요. 얘는 또 작은 기본 포트. 이거는 네온이에요. 색상이 3,600원. 자, 이거는 이제 핑크고 얘는 네온. <laughs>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3,600원씩 가격은 똑같네요. 기본 포트는 이 핑크나 네온 3,600원씩. 그리고 일반 저기 싱고니움, 기본 싱고니움은 1,800원. 와, 완전 가격이 두 배가 차이가 납니다. 1,800원, 3,600원. 그리고 엔젤 카랑코에 엔젤 카랑코, 아니 엔젤 스킨답서스. 아이고 웬 죄송합니다. 9,000원. 자, <laughs> 15cm 이렇게 저기 행잉분에 걸려 들어 있어요. 자, 엔젤 스킨 이거 얼마라 그래? 9,000원씩이고요. 저 엔조이 스킨도 이렇게 작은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4,500원씩 판매합니다. 엔조이 스킨 4,500원. 이건 기본 포트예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제 그냥 기본적인 스킨답서스죠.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골드 마블 스킨이래. 골드 마블.
그쵸? 마블은 마블인데 글쎄요, 골드 마블이라네요. 2,700원씩입니다. 기본 포트예요. 그리고 이제 형광스킨도 이렇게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3,100원. 형광이 조금 비싸죠? 기본 저기보다는. 그리고 저기 마삭인데 얘 이제 저기 외목대로 수형 정리해 놓은 아이 14,400원이에요. 황제 마삭. 마삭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요새 또 마삭이 예뻐지는 계절입니다. 황제 마삭. 얘는 노란빛이 많은데 얘는 또 붉은빛이 많습니다. <laughs> 14,400원 황제 마삭. 그리고 얘는 무슨 고무나무 종류인데 벵갈도 아니고 뭐지? 오드리 고무나무. 아, 무지 벵갈. 어쩐지 이 벵갈 고무나무가 노란색이랑 이렇게 색상이 알록알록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이제 색상이 없다 그래서 무지 벵갈나무라고 합니다. 와, 이 밑에 뿌리 나온 거 봐. 이거 분갈이해서 얼른 키워야 되는데. 2,200원. 아이, 별 걱정을 다 하죠. <laughs> 2,200원씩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뭔데 이렇게 잎이 예쁘냐 너. 오, 메디닐다입니다. 오, 메디닐다. 저기 그 꽃, 큰 꽃 제가 보여드렸죠. 야, 여기 사진 있어요. 와, 얘도 이렇게 기본 포트에 있는 애가 나왔네. 자, 이거 저기 제가 한플라워에서는 무지하게 큰 애 보여드렸고, 여기 에르베에서도 제가 큰 아이 보여드렸죠. 그리고 15cm짜리 보여드렸는데 얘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가격이 얼마일까요? 5,400원. 역시 가격 좀 있습니다. 기본 포트인데 5,400원이에요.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그 베란다에서, 볕 좋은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참 좋겠다. 아유, 저희는 크게 잘 크는 것도 좀 걱정이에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자, 수박 페페도 2,700원씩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피투니아 그 원예종으로 나오는 아이죠. 화이트 스타, 또 요거는 레드 스타. 오렌지 스타가 요즘엔 잘 안 보입니다. 오렌지 스타도 있는데 요거는 레드 스타, 요거는 화이트 스타 이렇게 이제 분류가 돼 있고요. 요것도 2,200원씩입니다. 요 아이 메디닐다죠. 제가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를 조금 전에 5,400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얘는 34,900원이에요. 요 풀분이 한 18cm 그 정도 이렇게 넓이 되는 풀분. 그 5,400원, 기본 10cm가 5,400원이고 얘 34,900원. 글쎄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실까요? 그 아이는 아직 꽃을 보려면 조금 있어야 되고, 요 아이는 지금 꽃을 잔뜩 머금었죠. 꽃몽을. 얘는 진짜 볼수록 예뻐가지고 제가 계속 보여드리죠. <laughs> 메디닐다 34,900원. 그리고 이제 이 저기 수입 저기 이 베고니아들 작은 아이들도 나왔지만은 이제 큰 아이들, 저는 이제 이 작은 기본 포트보다 이 큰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네 가지 종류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 이 아이가 하나 없는데 이 아이를 어디 가서 14,400원.
<laughs> 이 아이를 하나 데려가고 싶기는 한데, 자, 이렇게 관엽식물도 아름답고 꽃들도 아름답고 <laughs> 그런 에르베 플라워에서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동백들이 요즘에 한창 많이 나와요. 이게 꽃몽을 물은 아이들. 아, 얘가 저기 리스타타라고 하는 베고니아인데 얘도 리스타타 5,400원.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저렴하죠. 숱도 많고. 자, 오늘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